썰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이백팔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 스크린 골프를 즐겨주는 여러분의 썰짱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도 스크린을 치러 왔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스크린 위치는, 어, 한라, 아니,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 씨씨입니다. 어쨌든 전반을 잘 하고 이제 후반 첫 홀 시작할 때 멋진 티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Fairway.
썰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어, 남은 거리가 구십팔 미터. 어, 약간 오르막이고, 어, 앞바람이 불고해서, 어, 피칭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어, 그린 잘 올렸는데 약간 방향이 좀 틀어졌네요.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어, 예, 한 십 미터 정도 퍼팅. 어, 내려갈 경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쨌든 홀컵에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와, 경사가 이렇게 심하네요. 오, 다시 한번 퍼팅합니다.
Concede.
오, 예, 예, 파가 됐네요. 예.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이백육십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예, 어쨌든 어, 후반 스타트는 좋습니다. 어쨌든 어, 두 번째 홀 시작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당겨져서 러프로 갔습니다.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어, 남은 거리는 칠십칠 미터, 앞에 벙커가 있고, 그래도 높이가 한, 높이가 한 팔 미터 사십에서 오십이 도로, 오십이 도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벙커에 빠졌어요. 아, 너무 아쉽네요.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벙커 탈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웃!
아, 조금 아쉽네요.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예, 최소한 파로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 아, 컨시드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Concede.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휘어진 사백칠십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예, 열두 번째 홀 파 파이브 홀입니다. 어쨌든 티샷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벙커네요. 아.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예, 어, 페어웨이 벙커니까 어, 오 번 우드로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Nice out.
예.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가 백팔십구 미터. 예, 오 번 우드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짧았네요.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한 사십구 미터 정도 남았네요. 약간 오르막이고 어쨌든 어, 오십육 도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린 잘 올렸습니다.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어, 파파이브에서 최소한 파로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
아, 아, 아쉽네요. 다시 한번 퍼팅해가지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예.
Bogey.
아, 결국은 또 보기를 했네요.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팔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예, 오늘은 어, 파쓰리예요. 짧은 거리네요. 팔십오 미터. 약간 오르막이죠. 어쨌든 어, 피칭으로 퍼트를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하, 조금 아쉽네요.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예, 어쨌든 퍼팅 잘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오, 약했어요. 어, 다시 한번 퍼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Ready. Nice par.
예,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어, 시끄럽네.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이백팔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 예. 열네 번째 홀, 아, 포홀입니다. 어쨌든 간에 티샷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ucky shot.
예. <laughs> 어, 럭키가 됐어요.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예. 어쨌든 간에 남은 거리 팔십이 미터, 어, 피칭으로 컨트롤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예, 페어웨이는 잘 올렸습니다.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예. 어, 정말 한 구 미터 정도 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퍼팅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Concede.
아, 좀 짧아서 바로 마무리했습니다.
썰짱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이백팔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예. 어쨌든 간에 열다섯 번째 홀 티샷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Fairway.
썰짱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 구십이 미터, 어, 피칭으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예, 그린 잘 올렸습니다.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예, 남은 거리는 한 육 미터 정도 되는데, 아우, 오른쪽에서는 경사가 상당히 크네요. 어쨌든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Concede.
네, 컨시드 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Par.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사백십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 이번에 파파이브가 좀 짧네요. 어쨌든 간에 티샷 잘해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러프로 갔네요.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남은 거리 백구십삼 미터 오 번 우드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 뒷땅을 너무 심하게 쳤어요. 욕심을 많이 부렸, 많이 부렸네요.
Fairway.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남은 거리 한 육십육 미터, 아, 약간 오르막 삼 미터 오르막 오십육 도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하, 조금 짧았네요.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네, 거리가 한 십이 미터 정도 퍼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Ready.
아, 좀 아쉽네요. 네, 컨시드 바로 마무리했습니다.
Concede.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삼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어, 벌써 십칠 번, 십팔 번 두 홀 남았네요. 그러면 파쓰리 백삼십육 미터, 예, 칠 번 아이언으로 샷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맞아서 펑크까지 갔습니다. <laughs> 아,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어떻든 간에 벙커샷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out!
예, 벙커샷 잘 빠져나왔습니다.
썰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아, 최소한 파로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
Ready.
아, 아, 보기로 마무리하게 되네요.
Concede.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확 핀 삼백이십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어, 예, 벌써 어, 십팔 번 마지막 홀입니다. 어, 우도글에게 어떻든 간에 티샷 잘해가지고 좋은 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는 잘 보냈습니다.
Fairway.
썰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남은 거리 백이십삼 미터, 어, 팔 번 아이언으로 샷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 약간 오른쪽으로 열려 맞았네요.
Fairway.
썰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어프로치 잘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아, 좀 아쉽네요.
썰짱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최소한 파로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
Ready.
네, 예, 파로 마무리 했습니다.
Nice par.
음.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어, 전체 타수는 <clears throat> 네 개 오버를 해가지고 칠십육 타를 쳤습니다. 어, 정말 참, 어, 이분 파나 언더파를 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어쨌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